안녕하세요. 이번에 집중해서 볼 코인은 바로 이 시바이누입니다. FOMC 회의가 다음 주로 다가온 만큼 이 알트코인의 펌핑이 들어올 것이라는 사실은 비트코인 dominance도 하락함에 따라서 거의 확정적으로 되고 있는 시장의 분위기인데요. 그렇다면 저희는 어떤 코인에 펌핑이 들어올까? 이 알트코인이 전체적으로 모두 일정량은 상승을 해주겠지만 모두가 급등을 하는 시장이 될 수는 없기 때문에 큰 폭으로 상승할 알트코인을 찾은 사람만이 크게 수익을 볼 수 있다는 말이 되는데, 지금 현재 같은 경우에는 이 섹터의 펌핑을 주목을 하셔야 됩니다. 과연 어떤 섹터의 펌핑이 들어올 것인지 예측을 잘 하여서 급등이 나올 코인을 지금 매수에 들어가야 되는 시점이다 정리를 해드릴 수가 있겠는데, 이번 영상에서는 이 밈코인 섹터의 펌핑이 들어온다면 상승해줄 코인 시바이누 코인에 대해서 지금 현재 상태 살펴보면서 상승이 나온다면 어디까지 상승할지 매도 타점까지 짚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수익 나왔던 내용 보고 계속해서 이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저희가 팀으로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보시면 5월 16일 목요일에 이더리움 클래식 매수 신호가 나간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단 5일 만에 20% 수익권에 안정적으로 진입해 있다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희 무료 소통방은 트레이딩 교육, 종목 상담, 실시간 코인 정보 전달 등등 모두 무료로 진행을 해드리면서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고 함께 이겨나갈 개인들을 모집하고 있었는데요. 하지만 사실 이러한 정보 공유로는 방이 유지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현물 트레이딩 전문가분과 선물 트레이딩 전문가분들 총 3분의 전문가분들이 신호를 통해서 수익을 계속해서 내드리기 시작했는데, 그 이후로는 인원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데요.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언제나 무료로 참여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그런데 이제는 인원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저희도 운영을 계속하면서 어느 정도는 유지를 하기 위해서 사업성을 추가하려고 하는 상태인데요. 우선은 이 오픈 카카오톡방 최대 인원이 1,500명 달성 후에 진행을 하자고 이야기를 끝낸 상태이고, 먼저 입장하신 그 1,500분에 한해서는 계속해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보시다시피 5월 21일 화요일 바로 오늘까지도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 저희 무료 소통방이고요. 지금 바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게 앞으로에 있을 큰 상승장 전문가와 함께 대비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본론으로 돌아와서 시바이누 차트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일전에도 제가 시바이누 차트에 대해서 분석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 당시 이렇게 폴링 웨지 패턴이 진행이 되고 있었고, 만약 폴링 웨지 패턴이 아니더라도 하락 추세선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었었는데, 이 하락 추세를 상방 이탈했기 때문에 조만간 큰 상승을 한번 해줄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예상했던 만큼의 상승폭은 아니었지만 20%가량의 수익을 내는, 그런데 그 이후에 사실상 여기서 상승을 계속 이어갔어야지 정상인 차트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지만 눌림목 현상이 나와주면서 가격이 하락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그럼에도 이 하락 추세선 라인 아래로 아직까지 다시 복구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상승 관점은 깨지지 않았다라고 볼 수가 있고, 오히려 지금 눌림목 현상이 나와주면서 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줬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현재 볼리저 밴드 하단부를 정확하게 강하게 하락을 하면서 한번 터치를 해주고 상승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이대로 쭉 상승을 이어갈 조건이 만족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겠고, 지금 현재 볼리저 밴드 미들 레인지인 이 21선을 돌파하게 된다면 99일선 이동평균선이 지금 계속해서 상승을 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텐데, 들어온 거래량이 일정하게 매수세에 계속해서 반영이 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고, 그로 인해서 반드시 큰 펌핑이 한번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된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점으로 내려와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매수하기 굉장히 좋은 상태다 설명을 드릴 수가 있겠고, 상승하면서 이전 하락 추세를 형성한 이 고점 라인들에서 저항을 받긴 하겠지만 전업 트레이더이시거나 단기 매매가 가능하고 나는 이거 다 발라먹을 자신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여기 구간에서 고점 매도, 저점 재매수 하면서 수익률 극대화하실 수 있겠지만, 만약 그게 안 된다고 하신다면 이전 고점을 급하게 형성하고 조정이 시작되기 전에 나왔던 여기 음봉 캔들의 상단 라인을 기점으로 해서 여기까지 상승이 나와줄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45% 수익 구간에서 수익 익절하는 방식으로 스윙 방식에 투자를 할 수 있는 매수 구간이다 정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손익비 또한 지금 아래에 이 하락 추세선 라인을 돌파하는 시점에 손절 라인을 걸어두면 되기 때문에 손익비 또한 굉장히 좋은 자리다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만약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된다면 이전 고점을 돌파하는 움직임으로 이어질 거기 때문에 돌파하려는 움직임이 보인다면 다시 한번 영상으로 정리해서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구독자님들은 이 45% 수익 반드시 가져가실 수 있으시기 바라고, 만약 내가 타점을 잡을 자신이 없다, 시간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이시라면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전문가가 시장 분석한 이후에 신호로 보내드려서 수익을 놓치지 않고 가져가실 수가 있는데요. 모두 무료로 진행이 되고 일체 비용 발생하는 부분 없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셔서 현명하고 효율적으로 전문가와 함께 수익 봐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끝으로 여러분에게 수많은 투자자들이 간과하고 있는 사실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투자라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버는 방법이 아니라 효율적으로 돈을 버는 수단입니다. 예를 들어서 똑같은 거리에 똑같이 사과를 파는 두 사람이 있는데 누군가는 10,000원에 팔고 누군가는 5,000원에 판다면 여러분은 5,000원에 파는 사람에게 사과를 살 것이고 10,000원에 파는 사람밖에 몰랐던 사람은 여러분보다 2배의 손해를 보게 될 것입니다. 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이 코인 투자를 할 때 내어주는 건 이 시간이고, 이 시간을 다른 사람들보다 효율적으로 사용해야 시장에서 수익을 본 승리자가 될 수 있습니다. 코인 시장도 결국 경쟁 시장이고 경쟁에서 지면 돈을 잃는 구조인데, 혼자서 투자하는 개인 투자자들은 기본적 분석, 기술적 분석 모두 시간이 부족할 뿐더러 놓치는 부분도 많아서 틀린 분석을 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이렇게 혼자서 힘든 싸움을 하시기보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남기셔서 저희 무료 소통방에서 함께 현명한 경쟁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의 시간과 자금은 소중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